皆さんこんにちは.
란짱일본어의 헤란데스.
네, 오늘은 자, 형용사 2로 끝난 형용사의 과거형에 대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28페이지에서 31페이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끝이 2로 끝나는 이 형용사의 과거형 공식은 뭐였냐면요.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인다 였습니다. 이를 떼고 뭐 붙인다고요?
かった.
네, 1번 맛있다가 おいしい였는데 자, 이것을 맛있었다 과거로 고치고 싶어요. 먼저 이를 떼야겠죠. 그리고 かった를 붙이기 때문에 같이 발음할게요. おいしかった.
おいしかった。
おいしかった.
おいしかった。
맛있었다라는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다시 맛있었습니다. 과거 정중형을 고칠 때에는요. 뒤에다가 です만 붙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맛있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おいしかったです.
おいしかったです。
자, 이번엔 이것을 맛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에는요. 또 뒤에다가 か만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おいしかったですか?
おいしかったですか？
맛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맵다가 辛い였습니다. 이것을 매웠다 과거로 고칠 때에는 공식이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이니까 같이 발음할게요. 辛かった.
辛かった。
辛かった.
辛かった。
매웠다라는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3번 짜다가 しょっぱい라고 배웠습니다. しょっぱい.
しょっぱい。
짜다를 짰다 이렇게 말할 때에는 이 떼고 かった 붙이니까 같이 발음할게요. しょっぱかった.
しょっぱかった。
しょっぱかった.
しょっぱかった。
짰었다, 짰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4번 달다가 甘い였습니다. 자, 이것을 달았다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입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甘かった.
甘かった。
다시 한번 할게요. 甘かった.
甘かっ た。
자, 이걸 만약에 달았습니다. 또 정중형 고칠 때에는 뒤에다가 です만 붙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말할까요? 甘かったです.
甘かったです。
다시 한번 할게요. 甘かったです.
甘かったです。
달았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5번 시다가 酸っぱい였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酸っぱい.
酸っぱい。
이것을 쉬었다, 쉬었다라고 과거로 말할 때는요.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여가지고 같이 발음할게요. 酸っぱかった.
酸っぱかった。
酸っぱかった.
酸っぱかった。
쉬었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6번 쓰다가 苦い였습니다. 이것을 썼다, 굉장히 썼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苦かった.
苦かった。
苦かった.
苦かった。
약이 썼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0페이지 새롭다 같이 발음할게요. 新しい.
新し い。
자, 이것을 새로웠다 이렇게 과거로 바꿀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하겠습니다. 新しかった.
新しかった。
新しかった.
新しかった。
새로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2번 빠르다가 速い였습니다. 速い를 가지고 빨랐다 말할 때에는 이 떼고 かった를 붙이니까 같이 발음할게요. 早かった.
早かった。
早かった.
早かった。
빨랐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3번 느리다는 遅い라고 배웠는데 이것을 느렸다라고 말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말할까요?
遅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遅かった.
遅かった。
遅かった.
遅かった。
느렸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4번 비싸다가 高い였습니다. 高い를 가지고 비쌌다 이렇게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였습니다. 자, 같이 발음할게요. 高かった.
高かった。
高かった.
高かった。
굉장히 비쌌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자, 5번 싸다는 安い였습니다. 安い를 가지고 쌌다 이렇게 말할 때에는 이 떼고 かった를 붙이니까 어떻게 말할까요?
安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安かった.
安かった。
安かった.
安かった。
쌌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자, 6번 어렵다가 難しい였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難しい.
難しい。
이것을 어려웠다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같이 발음하겠습니다. 難しかった.
難しかった。
다시 한번 할게요. 難しかった.
難しかった。
시험이 굉장히 難しかった. 어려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7번 쉽다가 優しい라고 발음했는데 또 한 가지 뜻은 상냥하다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자, 이걸 쉬었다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버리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優しかった.
優しかった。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優しかった.
優しかった。
쉬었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자, 8번 크다가 大きい였습니다. 이것을 컸다 라고 말할 때에는 이를 떼고 또 かった 붙이면 되니까 같이 발음할게요. 大きかった.
大きかった。
大きかった.
大きかった。
컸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9번 작다가 小さい였습니다. 小さい를 가지고 작았다 라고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小さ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小さかった.
小さかった。
小さかった.
小さかった。
작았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10번 멀다가 같이 발음할게요. 遠い, 遠い.
遠い。遠い。
멀다 이런 기본형이 되겠는데 이것을 멀었다 라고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遠かった.
遠かった。
遠かった.
遠かった。
멀었다 이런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11번 짧다가 短い였습니다. 자, 短い를 가지고 짧았다 라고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短かった.
短かった。
短かった.
短かった。
짧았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12번 많다가 多い였습니다. 자, 多い를 가지고 많았다 라고 과거로 고치고 싶어요. 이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多かった.
多かった。
多かった.
多かった。
많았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교재 31페이지입니다. 1번 재미있다가 같이 발음할게요. 面白い.
面白い。
자, 이것을 재밌었다라고 과거로 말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面白かった.
面白かった。
面白かった.
面白かった。
지난주에 봤던 1박 2일이 굉장히 面白かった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즐겁다가 楽しい였습니다. 楽しい를 가지고 즐거웠다 과거로 고칠 때에는 이를 떼버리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즐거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3번 멋지다가 일본어로는 素晴らしい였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素晴らしい.
素晴らし い。
자, 이것을 멋졌다라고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니까 어떻게 말할까요?
素晴らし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素晴らしかった.
素晴らしかった。
素晴らしかった.
素晴らしかった。
멋졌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자, 귀엽다가 かわいい였죠?
かわいい。
이것을 귀여웠다 과거로 고치면 어떻게 말할까요?
かわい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かわいかった.
かわいかった。
네, 지금도 귀엽지만 우리 아들은 어렸을 때 굉장히 かわいかった 했습니다. 자, 5번 나쁘다가 悪い였습니다. 이것을 나빴다라고 고칠 때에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悪かった.
悪いかった。
이를 떼야겠네요. 다시 한번 할게요. 悪かった.
悪かった。
나빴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6번 좋다가 いい, 또 한 가지는 良い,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이것을 좋았다라고 고칠 때에는요. 자, 활용할 때 이 좋다라는 형용사를 좋았다라고 말할 때는요. 이를 쓰지 않고 良い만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발음할게요. よかった.
よかった。
よかった.
よかった。
좋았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이거를 절대 いかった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세요. 좋았다는 다시 한번 이렇게 よかった.
よかった。
좋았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7번 무섭다가 일본어로는 怖い.
怖い。
무섭다라는 형용사인데 이것을 무서웠다라고 과거로 고치고 싶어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怖かった.
怖かった。
무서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무서웠습니다 할 때는 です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怖かったです.
怖かったです。
무서웠습니까 할 때는 怖かったですか 까마 붙이면 되겠습니다. 8번 어둡다가 暗い였습니다. 자, 暗い를 가지고 어두웠다. 어떻게 말할까요?
暗いかった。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니까 暗かった.
暗いか、あ、暗かった。
이를 떼, 그죠? 이를 떼야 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暗かった.
暗かった。
暗かった.
暗かった。
어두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9번 아프다가 痛い였습니다. 이걸 가지고 아팠다라고 과거로 고치고 싶어요. 이를 떼야겠죠. 그리고 かった를 붙이니까 어떻게 말할까요?
痛かった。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痛かった.
痛かった。
痛かった.
痛かった。
아팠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자, 10번 원하다가 일본어로는 欲しい였습니다. 欲しい. 이것을 원했다라고 과거로 고칠 때는 이를 떼고 かった 붙이면 되겠네요. 같이 발음할게요. 欲しかった.
欲しかった。
欲しかった.
欲しかった。
원했다 이런 말 되겠습니다. 11번 잘하다가 일본어로는 うまい였습니다. 이것을 잘했다라고 고칠 때는 같이 발음할게요. うまかった.
うまかった。
자, うまい가 또 한 가지 뜻이 맛있다가 있네요. 맛있었다 할 때도 같이 발음할게요. うまかった.
うまかった。
うまかった.
うまかった。
잘했다 혹은 맛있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과거형 어떠셨습니까?
마셔요.
자, 오늘도 お疲れ様でした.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それでは皆さんまたね。
またね。